네, 283번입니다. 다음 곡선 위의 주어진 점에서 밑줄 한번 꺼볼까요? 곡선 위의 점이다 라고 했죠. 그 점에서의 뭐를 구하라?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. 자, 쌤이 접선도 뭐라고 그랬어? 접선도 직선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럼 뭐를 구해야 된다 그랬지? 접점의 좌표하고요. 체크 한번 해보세요. 자, 첫 번째 접점의 좌표를 알아야 한다. 자, 근데 이제 문제에서 친절하게 접점의 좌표가 주어진 겁니다. 요런 것들이 다 접점인 거죠. 왜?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, 그죠? 그 점에서의 접선을 방정식을 구하라 했으니까 지금 접점은 다 주어졌어요. 자, 그럼 뭐를 구해야 될까요? 자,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지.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더라. 자, 이 접점의 좌표가 예를 들어서 a, fa라고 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는 뭐예요? F'A 얘만 구하면 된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1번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. 자, 여기서는 x가 1일 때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겠지. 접점의 좌표는 주어진 거야, 얘들아. 이거 주어진 겁니다. 자, x가 1일 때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럼 y 값은 마이너스 1 나오죠. 이게 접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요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니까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요 아이 미분해서 1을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. 자, 그럼 우리 이제 미분할 수 있잖아요. 자, 불러볼까요? 6x제곱 빼기 4잖아. 여기에 1만 대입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죠. 자, 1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? 자, 그럼 2라는 거, 접선의 기울기가 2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얘들아 한 점의 좌표 알고요. 자, 기울기 알았으니까 자, 식 불러볼까요? y는 기울기 2고요. 자, x 마이너 1, 마이너스 1을 지나요. 1, 마이너스 1. 되니? 자, 여기서 얘들아 x 좌표를 집어넣을 때는, 자, 이 y를 집어넣을 때는 여기 마이너스 1이고요. 자, y 좌표는 그대로 뒤에 붙여주시면 되는 거야. 자, 2번입니다. 자, 2번으로 갈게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 요 i가요. 이 곡선 위의 점이 맞습니다. x가 0일 때 y 값은 2 맞잖아요. 그리고 친절하게 곡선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의심하지 마세요. 이게 접점의 좌표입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니까 요 아이 미분을 해서 0만 대입하면 되겠다, 그지? 좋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자, 요 아이 미분할게 얘들아. 우리 기억나실까요? 자, e의 fx. 자, 요 아이를 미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? 자기 자신 되면서 fx가 합성이 된 거니까, 그죠? 속미분 해줘야지. f'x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볼 거야. 그러면 e의 x 더하기 곱하기 요 아이 미분을 해서 적어주셔야 되는데 어차피 얘는 미분하면 얼마인데? 1이죠. 어차피 1이니까 생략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때 x 값은 0이거든요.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0 집어넣어 보세요. 뭐가 되지? 2가 되겠죠? 이때는 기울기가 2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아 이제 한 점 알고 접선의 기울기 아니까 자, 불러볼까요? y는 기울기 2, x 어떤 점 지난다? 요 점을 지나는 거야. x 빼기 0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래서 2x 플러스 2 요 아이가 접선의 식이 된다라는 거죠.
자, 3번 갈게요. 자, 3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요 아이 미분만 할 수 있으면 되잖아요. 자, 그러면 얘들아, 우리 lnx 요 아이 미분하면 뭐 됐더라? X분의 1이 됐죠. X분의 1이었어. 자, 따라서 기울기는 뭐죠? X값이 2니까 여기 1을 대입해줘야 된다. 접선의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기울기 알아냈고요. 그리고 한 점의 좌표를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불러볼까요? Y는 기울기 2분의 1, x 마이너스 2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전개해볼까요? 자, 그럼 2분의 1x 마이너스 1이니까 없어지네요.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정리할까요? 그럼 y는 2x 마이너스 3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4번도 마찬가지예요. 자, 4번도 먼저 자, 지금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미분을 해서 대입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미분 한번 해보자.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요. 코사인 미분하면 얘들아 마이너스 사인 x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가 두 번 만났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? 예, 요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4분의 파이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거든. 그럼 코사인 4분의 파이 더하기 사인 4분의 파이, 4분의 파이가 45도잖아. 둘 다 2분의 루트 2죠? 둘 다 2분의 루트 2예요. 그래서 기울기가 루트 2가 되겠지. 자, 그럼 접선의 식 불러볼까요? 루트 2에 x 빼기 4분의 파이, 그때 y 값은 0이니까 적을 필요 없겠네요. 자, 그래서 자, 분배 법칙 해볼까요? 자, 정답은 4분의 루트 2 파이, 요렇게 접선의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